안녕하세요. 저희는 학생자치회 임원 최혜연, 저희는 오늘 십이월 행사에서 학생들이 써준 편지 중 오 학년 학생들의 편지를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.
김단희입니다. 그럼 바로 첫 번째 학생의 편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편지는 오 학년 해반 조성현 학생님께서 써주신 편지입니다. 학생자치회 분들께 일 년 동안 저희 학교를 위해 열심히 활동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학생자치회 분들 리더십을 칭찬하며 저도 이런 점을 본받아 학생자치회에 대를 잇겠습니다. 몇몇 분들께는 지금까지 죄송했습니다. 두 번째 편지는 오 학년 꽃반 이승희 학생님께서 써주셨습니다. 학생자치회 여러분, 일 학기, 이 학기 너무 수고하셨고 열심히 활동해주셔서 감사해요. 내년에도 학생자치회를 통해 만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민지쌤, 항상 학생자치회를 잘 이끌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두 편지 모두 학생자치회에게 써주신 편지입니다. 저희 앞으로도 더 노력하는 학생자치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편지로는 오 학년 달반 김지아 학생님께서 써주신 편지입니다. 오 학년 달반 선생님, 달반 교실을 즐겁고 재미있게 수업과 놀이를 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방학까지 십삼 일 남았는데 그때 동안 즐겁게 보내요.
네 번째 편지로는 오꽃 박시우 학생께서 써주셨습니다. 신혜연 선생님께 안녕하세요 선생님. 저희 오 학년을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웃는 얼굴로 대해주시고 정말 친절하신 점 정말 좋았어요. 선생님, 오 학년 동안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항상 아낌없이 응원할게요. 시우 올림. 이 두 편지 모두 각 반의 담임 선생님께 쓴 편지인데요. 일 년 동안 함께해 주신 담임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마음이 정말 따뜻합니다. 다섯 번째 편지로는 오 학년 별반 조가을 학생이 써주셨습니다. 저희 반 선생님께서 학교생활 적응을 잘 해주게 해주셔서 저 감사하고 옆에서 도와준 지연 혜영이도 고마워. 내년 육 학년도 화이팅! 내년 육 학년도 이 친구들과 우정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가을아 고마워! 여섯 번째 편지로는 오 학년 꽃반 장예람 학생께서 써주셨습니다. 소시, 소시야, 우리의 의젓한 소시. 부족한 나 데리고 다니면서 힘들지? 우리 앞으로도 더 친해지자. 우리 모범적인 소시, 육 학년 때도 같은 반 되자. 우정 forever. 내년 육 학년 때도 이 두 친구의 우정 계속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마지막 편지는 항상 우리 학교를 지키고 계신 기-, 어, 지킴이 선생님 김학송 선생님께서 쓰신 편지입니다.
온빛초 학생들, 인사 잘해줘서 고마워.
계단 복도에서 뛰지 않아 좋아요.
쓰레기 버리지 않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줘 고마워.
지킴이 선생님 김학송.
지금까지 최혜연, 감사합니다.
김다니오였습니다.